몽글몽글하죠? 더 좀 신경 써서 하고 있어요. 이렇게 고기 먹게 야외에 세팅을 해놨어요. 짜란. 서희야 인사해봐.
안녕.
아니. <laughs> 이름이 뭐예요?
서희.
뭐? 허이? 허이가 뭐야?
서희.
<laughs> 몇 살? 자기소개해봐. 자기소개해봐 빨리. 이건 부끄러워? 아직 좀 부끄러워? <laughs> 어, 지금 벌써 거의 다 했다. 있잖아. 응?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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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니야 먹어.
참아.
아니 이거 딱 아들 수준에 맞춰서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 뭘 얘기만 야 이거 엄마한테 비밀로 해야 되는
이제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
이, 넷, 다섯, 여섯, 일곱, 땡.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너 소개를 해봐.
어쨌든 다섯이잖아.
학교.
어, 여기 보고 해야지.
서희.
<laughs> 어? 어디, 어디 학교 몇 학교 몇 반 누군지.
응.
왜?
일 학년 오 반.
일 학년 오 반.
끝.
끝이야?
쿠키 만들기.
쿠키 만들기. 와.
맞아.
와.
어, 왠지 치즈 냄새 나.
치즈 냄새나? 어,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그치?
치즈 냄새.
일 인당
서희야, 유튜브 하는데 이렇게 말 없어도 돼?
그러면 아 이거 만들기 너무 힘든데.
<laughs> 하는 거예요?
응?
하는 거예요?
음, 네. 뭐 하는 거야? 뭐가? <laughs> 뭐 그냥 하는 거예요? 이러면 끝이야?
이게 많이 이쁘다요? 이쁘다요?
응? 이거 서희 아니야? 너무 못생겼어?
무슨
어? 서희야, 서희 어때, 얼굴? 이거? 못생겼어?
서희야, 말 좀 해줘. 말 좀 해줘.
음, 무슨 말을 해야지?
여기 유튜브 여기 시청자 손님들한테 말해야지. 응?
어떻게 말했지?
너 연습했을 거 아니야?
아닌데?
연습 안 했어? 너 맨날 집에서 연습한다며? 다 들었어?
너 동영상 찍잖아.
너 맨날 화장하는 거 혼자 찍고 춤춘다며?
동영상 엄청 잘 찍으면서 저거.
응.
아닌데?
여러분, 제가요? 이러면서 <laughs> 하잖아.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러면서.
응? 그거 그랬어?
내가 <laughs> 서 예쁘다.
이거 서아야, 의미 서아.
어?
똑같이 생겼네, 서아랑.
응? 서희야, 이거 똥 아니야?
아니야.
이거 똥 같은데?
음, 내가 더 귀엽겠냐?
얘가 더 귀여워? 왜 이모가 만든 게 더 귀여운데?
아닌데?
머리도 없고? 아니야?
난 이가 더 귀여운데? 잘 똥을
이거 달이야, 서희야. 달.
난 이런 다리 아닌데?
<laughs> 왜 이모 작품 망쳐?
이런 건데?
어. 아, 그거? 그것도 알지. 짠, 다 만들었는데 서희가 흥미가 떨어졌어요. 이렇게. 이게 서희고 이게 서아. 서희랑 민찬이랑 아까 분명 어색해가지고 둘이 안 놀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둘이 없어졌어요. 여기 있는 것 같아.
나는 공격이가 이렇게 가운데. 넌 너무 뚱뚱해. 넌 너무 뚱뚱해.
<laughs> 너네 뭐해?
응.
어? 어? 둘이 놀고 있었어?
게임해.
어? 게임해?
같이 게임해, 김민찬.
김민찬이랑 같이 게임해? 둘이 사이 좋아졌어 다시? 응? 어, 날 무시를 하는군.
어.
알았어, 재밌게 놀아. 이모 간다. 배신자. 이거 먹방 해봐, 서희야. 에이에스엠알. 해봐.
소리를 맛있게 내야지.
빨리 해봐.
맛 표현을 해야지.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냥 맛있으면 안 되지.
이거 서, 서아 먹어줘, 서아. 민찬아, 일로 와서 이거 먹어.
이모한테 이빨 빼달라 그래, 민찬아.
이모 이빨 빼줄까?
나는 이빨 뺄 때 겁이 하나도 없는데?
이빨 봐봐, 서희.
여섯 개.
<laughs> 어, 하나도 없네, 이빨.
여섯 개.
민철 맛이 어때?
아니라고.
응? 맛있어? <laughs> 이거 똥 이모가 먹을게. 이거 똥 같지? 응? 근데 서희 머리야. 이거 똥 아니고. 한창 똥 좋아할 나이지. <laughs> 이거 누구예요?
와.
서아. 서아가 누구예요? <laughs> 심취했어 지금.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오랜만에 집콕을 하는 날입니다. 지금 레알 양치도 안 했어. 뭐야? 황색게, 백색게, 뭐 하죠 여기서? 아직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뭐 먹을까 하고 스토리를 올렸는데, 아이고, 한식이랑 양식 중에 골라달라 그랬는데 한식이 더 많네. 사실 한식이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까 보니까 양식이 더 많은 거예요. 지금 한식이 더 많으니까 왠지 양식이 더 먹고 싶은데 뭐지? 오랜만에 어, 송이의 요리 시간. 오늘의 메뉴 빠밤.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밥이랑 돼지 두루치기랑 국이랑 막 이것저것 먹을 거예요. 삼겹살.
남은 삼겹살 먹기 편하게 이렇게 잘라서 한 겹씩 포장해줬어.
지글지글 조글조글. 짠, 맛있게 돼가고 있습니다. 국은 다 끓였고 요것만 이제 익으면 돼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것만 했어요. 오뎅국이랑 두루치기랑 그리고 반찬. 제가 나물 반찬을 좋아해서 밥에 만들어봤습니다. 좀 허접하다 이렇게 보니까. 네, 맛있겠죠? 야. 반을 밥, 밥을 반만 먹기 위해서 애초에 나눠놔야 돼. 나 이만큼만 먹을 거야. 음. 이거는 불닭볶음 김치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라면 먹을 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저게. 그래? 야, 먹자. 얼른. 아, 아. 이. 원래 이런 거 머들러로 예쁘게 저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아니에요. 설거지거리만 늘어나거든요. 이게 수빈이가 공부하는 레몬밤이라는 건데 다이어트 할 때 먹으면 <laughs> 좋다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중은 아니지만 방금 그렇게 나트륨 폭탄 식단을 먹고 할 말은 아니지만 그 뭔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잖아요. 이런 걸 먹음으로써 내 그 먹은 것에 대한 죄의식이 씻겨나가는 기분? 그래서 먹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겁나 맛있어요. 음료수보다 더 맛있어. 저는 원래 막 탄산이랑 주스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탄산도 막 많이 먹지 말라고 하니까 요즘에는 여름이니까 아이스티로 먹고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피크닉 포도맛, 아니 사과맛이에요. 오늘 할 일은, 오늘 할 일 진짜 없어요. 일단은 제가 일어나서 지금 밥 바로 먹고 지금 대충 치웠거든요. 그리고 이제 세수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세수를 하고 영상 편집하고 강아지들 밖에서 마당에서 산책 좀 시키고 그리고 오늘은 뒹굴뒹굴 거릴 예정입니다. 요즘에는 밤에 운동도 자주 했는데 이번 주는 또 너무 바빠서 오늘은 일단 쉬고 다음 주부터 원래는 제가 헬스 피티를 받았는데 필라테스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필라테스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오랜만에 집에 있으니까 너무 좋다. 날씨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굉장히 평화로워요. 집을 이제 집들이 브이로그가 조만간 올라갈 거라서 다 보여드리진 않을 거지만 이렇게 보시면 저는 항상 티비를 이렇게 화면만 틀어놔요. 소리를 안 틀어놓고. 지금 아주 평화롭죠? 바깥에 이렇게 비치는 날씨도 아주 좋아 보이죠? 구름이 낮잠 타임이고 태풍이 어슬렁거리고 있고 가서 구름이한테 친한 척 좀 하고. 귀여워. 놀고 싶은가 봐요, 나가서. 요게 이제 지금 샘플링 중인 어성초 폼 클렌징인데 이게 원래 일 차 샘플이었거든요. 근데 얘가 좀 거품이 좀 약해서 제가 좀, 좀 더 쫀쫀한 거품으로 만들어달라 그래서 이 차 샘플이 이렇게 나왔어요. 딱 봐도 엄청 몽글몽글하죠. 음. 아직 출시하려면 좀 멀었지만 한 칠월 달쯤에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늦으면 팔월 달? 요즘에 세수하고 나서 기초 바르기 전에 이거를 뿌리거든요. 수소 미스트인데 저도 막 가격이 좀 있어가지고 이런 거 막 잘 사진 않아요. 근데 왜 비싼지 알겠더라고요. <laughs> 제가 지난번에 겟레디 때도 요게 잠깐 등장을 했었는데 이제 기초하기 전에 이걸 안 하면은 저는 좀 뭔가 한 단계 안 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거의 매일 매일 하고 이렇게 집에 있을 때 있잖아요. 화장 안 할 때. 그럴 때는 막 편집하다가도 중간중간에 계속 해주고 그래요. 저희 집이 또 유독 건조해요. 제가 이사하고서 집이 엄청 건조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더 좀 신경 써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도 선물로 하나 보내줬는데 엄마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약간 딱, 딱 그냥 엄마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 솔직히. 그 일반 미스트들은 이렇게 피부에 그냥 약간 얹어주는 느낌? 그래서 흡수를 시켜줘야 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냥 물을 넣으면은 수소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수소 입자가 되게 조금해서 이런 피부 모공 같은 데 다 이렇게 침투를 한대요. 근데 얘가 또 살균 효과까지 들어가서 이제 피부 속에 들어간 노폐물들 있죠. 그런 거를 청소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트러블 예방에도 되게 좋고 클렌징 효과도 있고, 그러니까 클렌징은 당연히 물론 해줘야 되지만 이 피부 속 노폐물들을 클렌징 해주는 효과도 있고, 게다가 또 보습도 채워주고 이러니까 그냥 딱히 막 귀, <laughs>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계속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좀 아까 세안 직후보다 피부가 좀 촉촉해진 게 보이지 않아요? 진짜로? 이거 딱 한 번 채워서 이제 메이크업 하기 전에 한 번 딱 해주면 알맞는 것 같아. 저도 막 뭔가 장비에 큰 돈 들이는 거 싫어하는데 요즘에 모든 장비빨이라는 걸 깨닫고 너무 많이 했다. 이 정도만 해주고. 어성초 토너. 어성초 토너도 거의 안 남았어. 제가 어성초 공구가 한 이십 일 정도 남았는데 그 전에 왠지 다 쓸 것 같아요. 저 토너 발라주고 이렇게 말릴 때가 너무 산뜻해서 좋아요. 와, 진짜 요즘에 갑자기 더워졌잖아요. 어제는 특히 엄청 더웠거든요. 근데 진짜 피지 분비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 그래서 요즘에 파우더 없으면 어디 다니지를 못해요. 화장한 날 돌아다닐 때 조금만 있어도 얼굴이 겁나 번들번들해져가지고, 그러자니 속은, 피부 속은 건조해서 매트한 쿠션은 못 쓰겠고. 그리고 더울수록 보습 관리를 더 잘해줘야 돼요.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시카페어 크림. 닥터자르트 제품들은 제가 기초 제품을 막 여기저기 거 제품 많이 쓰진 않는데 닥터자르트는 항상 쓸 때마다 평타는 치는? 제가 시카페어 세럼도 겁나 오래 썼잖아요. 그래서 막 크림 유목민으로 살다가 이제 요게 좀 보습이 좋아서 보습력이 좋길래 요걸 쓰는데 요것도 정말 괜찮아요. 피부가 그래도 요즘에 좀 걱정을 많이 했던 거에 비하면 정말 많이 괜찮아. 다행이죠?
태평, 일로와. <laughs> 오, 비 온다 얘들아. 조금만 놀고 들어가야겠다. 또 풀 먹으려고 <laughs> 자고 있지? 어? 또 뭐- 태풍 거기 가지마. 일로와. 일로와. 태풍 일로와. 귀여워. 구름이가 아파서 걷는 게 시원치 않아요. 마당 꼭 관리를 안 해줬더니 좀 많이 시들었네요. 집이 지금 오늘 살짝 노출이 됐을 텐데 자세한 집 브이로그는 아마 다음 주쯤 올라갈 것 같아요. 집들이 영상. 아, 겁나 신났다. 이번에 친한 동생의 집에 놀러 왔는데 집들이 선물로 이걸 줬어요. 어때요? 정말 레어템이지 않나요? 여러분들께 공유합니다. 조영구의 사랑벌. 이게 뭐지? 아니 사실 제가 이번 주에 올라갈 영상이 없어서 브이로그들을 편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까지 아마 같이 넣어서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오늘 뭔가 브이로그 찍으면서 영상도 찍으면서 요리도 하면서 뒷정리도 하면서 뭐도 하면서 막 이것저것 하려니까 너무 피곤해. 지금 벌써 약간 초췌해지지 않았나요? 일로 와! 발 닦아! 원래 모든 행복에는 이런 고통이 따르는 거란다. 알겠니, 태풍아? 그게 인생의 진리야. 너무 하기 싫지? 여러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오늘 원래 집에서 좀 뒹굴거리려고 그랬었거든요. 진짜 편집하다가 하루가 다 갔어. <laughs> 날씨가 깜깜해졌어. 원래 좀 막 언박싱도 하고 택배 막 이것저것 해보려고 그랬는데 와, 도저히 못하겠어요. 이 컴퓨터 끄고 왠지 기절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브이로그 뭔가 좀 어정쩡하긴 하지만 다음 브이로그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 거짓말 아니에요. 나 진짜 편집 중. 아시겠죠? 안녕.